무조건 손흥민이 선발입니다. 최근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손흥민과 월드컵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히샬리송 중 어떤 선수가 선발로 출전해야 되는지에 대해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 격렬한 토론이 이뤄지고 있는 가운데 콘테 감독의 충격적인 인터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히샬리송이 월드컵에서 환상적인 바이시클킥과 함께 4경기에 선발 출전해 3골을 기록하면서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 히샬리송을 손흥민 대신 선발로 써야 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히샬리송은 월드컵에서 뛰어난 피지컬과 운동 능력을 바탕으로 브라질에 엄청난 에너지를 불어넣었지만 토트넘에서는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여줬고 세밀하지 않은 플레이가 자주 나오면서 손흥민에게 선발 자리를 양보해야 했습니다. 우선 히샬리송이 부상을 알고도 8강전에 출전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최소 한 달간 결장할 예정이기 때문에 최소한 그 기간만은 손흥민이 선발로 출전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물론 손흥민의 부상 상황도 좋지 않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이번 월드컵에서 손흥민이 보여준 정신력을 존경하지만 손흥민은 부상을 완전히 회복한 후 경기에 출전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논란과는 달리 잉글랜드의 마지막 발롱도르 수상자이자 잉글랜드의 레전드로 알려진 마이클 오언의 의견은 달랐습니다. 마이클 오언은 한 분석 프로그램에서 히샬리송의 단점을 지적하며 손흥민이 무조건 선발로 뛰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마이클 오언은 히샬리송의 세밀하지 않은 플레이를 보면 정말 아마추어 같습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과 마르세유와의 챔피언스리그 2차전 경기를 보면 히샬리송은 계속 오프사이드에 걸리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 손흥민의 라인 브레이킹은 아주 정교하며 상대에게 치명적입니다. 이외에도 결정력, 드리블, 슈팅까지 거의 모든 부분에서 손흥민이 히샬리송보다 더 뛰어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히샬리송도 뛰어난 선수이지만 손흥민만큼은 아닙니다. 라며 손흥민이 히샬리송보다 뛰어난 선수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콘테 감독도 오웬과 비슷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콘테 감독은 최근 토트넘 공식 홈페이지와의 인터뷰에서 히샬리송과 손흥민 논란에 대한 질문을 받자 팬들은 손흥민의 슈팅이 적어진 것 같은 단편적인 부분에 집중하지만 경기 전체적으로 보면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엄청나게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비수를 끌고 다니고 상대가 라인을 올리지 못하게 하고 가장 중요한 순간에 경기에 가장 중요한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모든 감독들에겐 승리를 위해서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가 필요합니다. 제게 있어 손흥민은 항상 그러한 행동과 태도, 헌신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뛰어난 재능을 가졌으면서도 항상 긍정적인 웃음을 가진 뛰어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에게 큰 문제가 없는 한 그는 항상 저희 1순위가 될 것입니다. 라며 손흥민에 대한 지지를 간접적으로 밝혔습니다. 감독 재임 기간 오랜 기간 믿어왔던 손흥민을 또 다시 지지한 것입니다. 이번 시즌 초반에도 콘테는 손흥민의 오랜 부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경기에 출전시키며 변함없는 믿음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월드컵에서 엄청난 투혼을 보여줬던 손흥민이 부상을 회복하고 토트넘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